뇌지의 괘는 긍정적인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이는 승진, 새로운 시작, 폭발적인 에너지를 통한 성공과 같은 기회를 나타냅니다. 이 괘는 봄철의 새싹처럼 생동감 넘치는 활동을 통해 명예와 부를 얻을 수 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 괘는 큰 움직임과 개인의 변화를 암시하며 새로운 환경에서의 일이나 새로운 도전을 맞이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주어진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덕이 있는 사람들이 큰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므로 노력하며 자신의 덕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천둥과 땅의 조합은 고대 해석에 따라 봉황이 자손을 낳거나 군대나 무리가 지상에서 이동하는 상황을 상징합니다. 이는 움직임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미리 준비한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뇌지의 괘에서는 자신의 능력과 덕을 발휘하여 주어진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큰 명예와 부를 얻을 수 있으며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큰 변화를 맞이하더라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로 보는 운세. 사업운세 키워드. 새로운 계획, 치밀한 준비 성공. 건강운세 키워드. 종합진찰 건강. 재물운세 키워드. 수입 다수 저축. 승진운세 키워드. 매우 좋음. 이사운세 키워드. 매우 좋음, 집새로 지음. 소송운세 키워드. 화해해야 함. 구직운세 키워드. 작은 일자리 생김, 착실하게 근무. 매매운세 키워드. 순조로움. 입학운세 키워드. 합격, 우수한 성적. 결혼운세 키워드. 매우 좋은 연분, 음악미술 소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